안녕하세요. 저는 순수 미술을 하고 있는 여립이라고 합니다. 주로 조각과 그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제 조각 작업을 소개하자면 주로 석고를 이용해서 형태를 만들고 그 안에 개미를 살게 해서 반복된다고 여겨지는 삶에 대한 회의적인 태도를 개미의 삶에 대조하여 반복되는 듯 하지만 끊임없이 발전하는 그 힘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수 있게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 작업의 가장 중요한 점은 조각 안에 개미들이 안정적으로 살아가며 번창해 나가는 그들의 삶을 바라보는 것에 있습니다. 제가 주로 그리는 그림은 표현적인 낙서화로 사람의 내면에 숨겨진 폭력성이나 분노를 표현하거나 그런 감정들을 숨기는 가식적인 면을 풍자하거나 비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주로 직관적이고 강렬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낙서화라는 장르의 특성상 제가 느끼는 사회 문제나 거기서 나오는 불만을 표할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정답이 아닌 제가 작가로서 주관적인 표현을 하는 것이니 그저 예술로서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